야, 씨, 어떻게 올라가, 이거. 야, 씨.
이거 씨발 어떻게, 야, 블럭 본인 바닥에 블럭 설치하는 것부터가 문제인데?
야. 아니, 야, 여기 뭐, 폐광이랑 구리던전이랑 엔더, 엔더 유적이랑 다 합쳐졌어, 이런 미친.
아니, 아, 입구가 어디 있는 거야? 이런 미친 시드는 왜 하필 이런 거 할 때만 나오는 거야?
아니, 그니까. 오늘 할 것은 마인크래프트 던전스를 마인크래프트로 할 겁니다. 던전스에도 보면 마지막에 엔더 드래곤 같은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 화면으로 엔더 드래곤을 잡을 겁니다.
내가 이것들이랑 같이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된다니.
야호. 자, 나무부터 캐볼까요, 우리? 와, 야, 나무 캐는 거 개불편해.
우와, 이거 되게 기분 이상하다, 시점이.
야, 위- 위에 있는
와.
야, 근데 위에 있는 거 아, 안으로 들어가 봐.
나무 어떻게 캠? 아, 이렇게. 아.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우리 역함?
야, 근데 우리 이거 광질 어떻게 하냐? 돼지 일로와!
오.
오, 야, 이거 자동 에임인데? 대충
와,
우와,
마우스 갖다 대면은
쩐다.
신기하다.
알아서 때려짐.
우와, 너무 쩐다.
우와. 아니, 그런 기능이 있다고?
씹새끼들아.
<laughs> 뭐야, 동굴 들어가면은 돌이 아예 안 보이는데?
야, 그거 알지, 얘들아? 얘들아, 던전스에도 F를 누르면 팀원한테 텔레포트 탈 수 있어. 야, 뿅!
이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나 꽃갱이 좋아.
원래 마이너스까지. 너 아무 안 캤니, 너? 비켜봐, 돌을 못 캐.
아니, 올라갈 수가 없는데?
꽃갱이 좋아.
널 패버리기 전에 빨리 비키라니까. 돌을 못 캔다니까? 미안해.
<laughs> 꽃갱이 좋아.
돌 몇 개 드릴까요?
<laughs> 세 개만 주세요. 야, 이거 우리 팀끼리 때리는 거 막으면 안 되냐?
어떻게 막아?
이제 안 때려져요.
오.
그래서 이거 어떻게 열어요?
취소라.
어, 이렇게 여는군요.
그말!
감사합니다.
개새끼야. 야, 내가 땅벌 벌려서 잡은 두파리를. 야, 빨리 빨리 다이아 캐러 가자, 우리. 왜 다이아 캐서 obsidian 캐야 돼?
캐, 캘 수 있어? 아니, 이거 못 깬다니까? 이거 내가 봤을 때 침대도 못 구하고 뒤진다, 우리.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근데 이걸로 동굴 볼 수 있지 않을까?
어디 갔어?
합법 엑스레이 아니야, 이거? 어디 용암?
오, 용암, 용암.
용암 어디?
어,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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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어디, 어디.
어, 다이아 있다고?
다이아?
근데 철곡갱이 있어, 우리?
어, 어, 마침 또 여기 철이 있네?
어, 있었네, 분명히.
와, 삼 다이아! 사 다이아!
오!
오!
야, 딱 곡괭이 만들면 되겠다. 네. 야, 엔더 드래곤 바로 그냥, 어?
벌써부터 럭키 비키 한데?
삼십 분 컷 각이잖아. 됐어, 일단 다이아는 캤거든? 근데 우리, 우리 이 상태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갈 순 없잖아? 우리 철이라도 캐야 되지 않을까? 이거 위에 어떻게 캐? 어, 이렇게? 오, 오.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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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로.
야, 이거 내가 빙글거리는 거 보이냐, 족봐라?
아, 비켜봐!
내가 이렇게
이 못
어, 뭐야.
막 돌리는 거?
캐잖아, 이 놈들아!
봐라, 비키래.
그니까 저가.
좋았어, 막았어.
어?
너도 꺼져.
<laughs> 싫어.
안 캐진다고! 안 캐진다고!
아, 잘 캐봐.
야, 씨, 어떻게 올라가, 이거. 야, 씨.
이거 씨발 어떻게, 야, 블럭, 본인 바닥에 블럭 설치하는 것부터가 문제인데?
야!
아, 그거 알지? 던전스에서도 죽어도 템 안 잃는 거. <laughs> 우리 어떻게 생각해?
<laughs> 어, 그렇긴 해. 근데 이-
맞잖아, 그래.
어, 네.
어, 그래, 얘들아, 그거 알지? F를 누르면 팀한테 티피 쓸 수 있는 거.
아, 에프 원, 에프 원, 에프 원, 어, 에프 원 누르면 다
어,
아!
티피 탈 수 있잖아.
오케이,
아, 좋다,
아, 아, 기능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좋네.
아이, 그래. 이게 던전스 모릅니까?
이게, 이게 던전스지.
이런 것도.
어딨냐? 엔피씨 말. 근데 이 상태로 엔피씨 말 어떻게 찾아?
내가 어떻게 알아, 시앙.
그러네.
니가, 니가 가지고 왔잖아. 니가 하자며. <laughs> 니가 찾으라며.
<laughs>
얼쳐가 나는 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세상과 영원히 작별할 것 같아.
뭐야, 쟤 왜 죽었어?
아!
더블 킬.
아!
아니 개새끼들아, 엔피씨 말 찾으니까 왜 다 뒤지고 있어?
<laughs>
옳죠 옳죠. 브릿지로 보여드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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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어어어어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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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
내 개쩌는 브릿지 보여드림.
어.
어어어어어어어 어어 <laughs> 에프 사 풀었거나?
뭐야, 이저 어떻게 림보 어떻게 하고 있냐? 개새끼야, 누가 풀래? 이게 풀지 말라고!
미끄러지고 있어.
엔피씨 말이 왜 안 보이냐?
이 세상에 존재하기는 함? 오, 용암 양동! 용암, 용암, 용암!
어, 용암 용암?
알바노.
에이, 에이, 에이!
어디 어디 어디? 어, 우리 이거 어떻게 퍼? 우리 철 없어?
아쉽다.
아, 나 철 있어, 나 철 있어.
미끄러지고 있어.
그런가?
미끄러지고 있어.
야, 이 빨라.
미끄러지고 있어.
야, 이 개새끼야.
아니 이런 알 수 없는 알 수 없는 자석의 힘이.
아, 비켜! 아, 니가 캐.
아 어떻게 캐냐고 미친놈아. 다이아곡갱이 없는데.
아니, 맨손으로 이걸 어떻게 한 거야?
아! 성이라도 보여, 성이라도. 빨아, 방해하지 말고.
성이? 성이 성이 성이.
아, 개새끼야.
우가 우가 체카 우우.
개새끼야. 기다려봐. 내가, 내가 그걸로 한번 만들어볼게.
어?
뭘 하려는 걸까요?
그러게요.
지옥문. 오.
얘들아, 우리 부시돌은 있니?
맞네.
아니요? 우리 그거 해야 돼. 나무에다가 이제 그 용암 붙여놓고 이제 빌어야 돼.
<laughs> 야, 야, 블록 설치 고수 일로 와봐.
아,
이거 설치해봐요, 이걸로. 저기까지.
여기서 떨어지면 황천길 아닌가요? 무서워요. 시점이 자꾸 바뀌어요. 방해돼요.
<laughs> 오, 오, 개 잘해, 얘. 야, 이제, 이거 근데 엔더맨 지, 나올 만한 그런 크기가 아닌데?
너무 스몰한데?
아니야. 잘 빌다 보면 어?
너무 스몰한데?
기적이 일어나.
기저귀가 일어난다고? 그거 정말 기적이긴 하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어?
어? 때리, 때리셨는데?
얘 태울라고.
엔더맨 화나셨는데.
야, 이 개새끼야, 니가 타면 안 되지! 야! 니가 타면 안 되지! 아, 개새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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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돈도
<clears throat>
오케이, 가보자.
있다, 저기. 야, 내 돈도 있어.
아, 씨바생. 아.
와, 월초에 진짜 감 다 뒤졌네. 피글렛한테도 줘, 이제?
와, 피글이나 죽어?
<laughs>
그런 거예요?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 나왔다.
여기가 어디란 말이오?
어, 이상한 애 와, 이상한 애 와, 이상한 애 와, 이상한 애 와, 이상한.
짠, 뭐야, 얘, 금갑바 뭐야, 이거.
오, 야야야야, 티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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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laughs> 어, 뭐야. <laughs> 뭐라고?
<laughs>
<laughs>
사람이 미쳐가는 과정 점 제이피지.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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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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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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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어, 가자!
우리 밥은?
슛!
밥을 좀 챙겨가야 되지 않을까? 까비.
월처가 우리 같은 테토남들은 밥 따위 안 먹어도 돼.
이쪽으로 쭉 가자.
<laughs> 하면서 밥 먹고 있는 게 너 아니야, 미친놈아?
<laughs>
곰은 생각했다. 난 왜 이런 세상에서 살아야 하는가? 곰은 결단했다. 나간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니야, 아니야. 야, 거의 다 깼어. 오, 뭐야?
오, 야, 바로 찾은 것 같은데?
예?
오, 바로
오, 뭐야, 바로
공던전이
있는데?
있는데?
있는데요?
아, 오, 오.
<laughs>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나는 싸우겠어! 진짜 던전스다!
<laughs> 나 정말 무서운 생각이 떠올랐어.
음.
이것 때문에 엔더 포탈이 사라졌으면 어떡해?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럴 일은 없어.
아, 설마.
그런 네거티브한 생각은 접어두라고. 오, 병신.
오!
오, 저 병신.
뭐야 이거.
아, 강남스타일.
에휴, 내가 그럴 줄 알았다, 새끼야.
에. 아, 진짜 티비 타보세요. 진짜 진짜 찐찐찐.
아, 밥, 어, 진짜 있다는데? 뭐 없잖아, 이발로마.
도서관이 있어.
<laughs> 아니 얼추가 얼추가 던전스에 그런 능력 없다고.
<laughs>
아니 야 여기 뭐 폐광이랑 구리던전이랑 엔더 엔더 유적이랑 다 합쳐졌어. 이런 미친.
아니, 아, 입구가 어디 있는 거야? 이런 미친 시드는 왜 하필 이런 거 할 때만 나오는 거야?
아니 그니까 야 씨발 이거 어떻게 찾아. 오 찾았다.
오, 진짜? 와, 드디어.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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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일단 침대 하나 세이브. 가자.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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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오.
오, 빨리 이어봐, 이어봐, 이어봐. 빨리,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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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어, 어, 어.
어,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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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어.
얘들아, 눈 깔고, 눈, 눈, 눈 깔고 다녀, 눈 깔아.
됐어. 야 침대 침대 다 인벤에 챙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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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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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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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이 새끼 왜 안 죽어? 야 왜 안 죽어 얘?
야, 야, 오, 오, 오.
야 침대 아홉 개 썼는데 안 죽었어.
부족, 부족.
변수인데?
어?
오, 오.
어.
에라이씨 여기까지.
얘들아, 템 구해와. 씨발, 아홉 개로 된다며, 이 개새끼야. <laughs> 그 정도면 된다며.
아니, 열 개를 구해놨는데.
아니, 아니 유튜브에선 이렇게 하면 됐는데? 얘들아 그거 알아?
그게 뭐죠?
오이씨.
나 중간부터 풀고 했다?
언제부터 풀고 했어?
<laughs> 지옥 왔을 때부터.
이 씨발놈이네, 이거.
<laughs> 아니 그 중간 이상함 못 느꼈어?
거기서 뭐 그 느끼긴 했어. 브릿지 잘할 때 갑자기.
아 엔더에서.
엔더월드에서. 안 되겠다. 풀고 했으니까 벌칙하자. 너 혼자, 너 혼자 엔더까지 다시 가.
이거 해야겠다.
<laughs>
잡진, 잡, 잡으라고 하진 않을게.
야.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우리가 기본템은 챙겨줄 테니까 네더에서 빨리 그 열세 개 구해.
두바.